안녕하십니까, 전유진 편애방송입니다. 전유진 가수가 개인 인스타에 3월 22일 방송될 화요일은 밤이 좋아해서 같이 출연했던 대장님들과 찍은 사진을 포함해서 몇 장의 비하인드 사진을 공개를 했습니다. 화밤 비하인드 사진 외에 한 장의 사진을 인스타에 올렸는데, 이렇게 하얀 드레스를 입은 예쁜 모습으로 꽃그네를 타는 사진 한 장을 올렸습니다. 그네 타기 너무 재밌었는데 크크, 이런 귀여운 멘트와 함께 예쁜 사진 한 장을 올렸습니다. 근데 제가 보기에는 이 사진이 미스트로트 경연 당시에 방송에 나왔던 사진입니다. 이렇게 미스트로트 당시에 사진을 개인 인스타에 올렸다는 것은 나름대로 의미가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전유진 가수가 최근에 TV조선 화요일은 밤이 좋아에 꾸준하게 출연하면서 이제는 미스트로트 경연 당시의 기억들이 즐거운 추억으로 남게 됐고, 좋았던 기억들만 생각나면서 즐거운 추억으로 생각을 하게 된 것 같습니다. 이런 모습을 볼 때 전유진 가수가 TV조선 화요일은 밤이 좋아에 출연을 결정을 하고 이렇게 지속적으로 출연하면서 본인이 행복하고 즐거워하기 때문에 좋은 결정이었다는 생각이 듭니다. 요즘 화요일은 밤이 좋아의 방송을 보다 보면 전유진 가수는 즐거운 모습을 보이고 리액션도 상당히 커졌고 즐겁게 댄스를 추는 장면도 참 많이 나옵니다. 이렇게 화요일은 밤이 좋아라는 프로그램에 출연해서 동료들과 대선배들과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전유진 가수의 모습은 팬들 입장에서는 흐뭇하게 보여지고 전유진 가수 본인에게도 지나간 모든 것들이 좋은 추억으로 생각이 되는 것 같습니다. 현재 다음 주 3월 22일 전유진 가수가 부를 솔로곡은 아직까지 공개가 안 된 상태입니다. 이렇게 노란 드레스를 입은 무대 의상을 보면 밝은 트로트 노래를 부를 것 같은데 락의 대부인 김종서 가수와 김장훈 가수가 나오기 때문에 반전으로 락발라드 무대가 펼쳐질지 궁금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